안녕하세요. 건강정보톡입니다. 오늘은 요즘 건강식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퀴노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고단백 슈퍼푸드로 알려진 퀴노아는 다이어트부터 면역력 강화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퀴노아를 먹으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오늘은 퀴노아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일. 퀴노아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첫 번째, 체중 감량에 도움. 퀴노아는 저칼로리이면서도 고단백이어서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음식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해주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지방 연소를 촉진시킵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 퀴노아는 저혈당 지수 지아이를 가지고 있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킵니다. 이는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퀴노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식후 혈당 급등을 방지할 수 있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심혈관 건강 증진. 퀴노아는 식이섬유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퀴노아에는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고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소화 개선. 퀴노아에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소화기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소화를 돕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 불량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강화. 퀴노아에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성분이 풍부하여 몸 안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퀴노아의 올바른 섭취 방법. 퀴노아를 섭취할 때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밥 대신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죠. 퀴노아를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기본 준비법으로는 퀴노아를 요리하기 전에는 물에 충분히 헹구어 사포닌이라는 쓴맛 성분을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물과 일 대일 비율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퀴노아는 샐러드에 넣으면 훌륭한 식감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밥 대용으로 쌀밥 대신 퀴노아를 곁들여 밥으로 먹으면 더 건강하고 포만감 있는 식사가 됩니다. 퀴노아를 미리 요리해두었다가 아침 스무디에 곁들여 먹으면 스무디볼로 고단백 아침으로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삼. 퀴노아 섭취 시 주의할 점. 첫 번째, 과도한 섭취 주의. 퀴노아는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루에 일 번, 이 번 정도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사포닌 제거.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쓴맛을 내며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요리하기 전에 퀴노아를 물로 충분히 헹구어 사포닌을 제거해주세요. 오늘은 퀴노아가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변화와 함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섭취 방법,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퀴노아는 체중 감량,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까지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정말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